나이스. 오케이.
어이, 오케이. 정현이 많이 줘라.
아이.
내려야 돼. 정현아 내려. Good.
했을 거.
말하자 말.
오이. 진짜.
영공 키 컸노. 붙어. 붙어야 돼.
정현아 붙이고 들어가는 거, 붙이고 들어가는 거 봐야 돼. 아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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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붙여 붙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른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1 3-1 사야 돼.
오케이.
아.
집중하자. 말 더 하고.
계속 하래. 플레이래 플레이래. 찾자 찾자 찾아야 돼 찾아야 돼. 가. 괜찮아 괜찮아.
체력 관리 좀 하면 돼.
여유있게 여유있게. 드리블 가야 돼 드리블. 헤이.
원래 선수 출신은 아닌데 그
야, 다 가면 어떡해. 용범이 있다 용범이.
까비 까비.
영우 형 준비. 붙여야 돼.
붙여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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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괜찮아, 괜찮아.
영훈 재민, 영훈 재민.
재민아 한 개.
가야 돼. 바짝 가, 바짝 가, 바짝 가.
묻어라, 묻어라.
천천히.
재민아 한 개. 재민아.
예, 수비하고, 수비하고.
수비하고, 수비 한다고.
재미고.
야, 이재민, 아, 이재민 똑바로 뛰어라. 왜 이렇게 줄어가지고.
니꺼 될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민아, 재민 하나, 재민 지금, 재민.
영훈 go, 영훈 피보.
잘하고 있는데. 어.
동환 준비.
해수.
어.
슈팅을 생각하지 마. 뛴다, 뒤에 뛴다.
오케이, 오케이.
살려나와, 살려나오면 돼, 살려나오면 돼, 살려나오면 돼.
어이.
줘, 그냥. 미루지 마. 빨리 줘, 그냥. 맞다 가야 돼.
오케이.
와.
아.
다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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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잡아야 돼, 정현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만들어, 우리 걸로 만들어. 오케이.
정현해. 1대1 해.
해도 돼, 정현 해도 돼.
가운데, 가운데.
1대1 해. 움직여줘. 받아줘. 정현이 나와.
다시. 오케이.
영훈 good. 정해줘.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잡아. 해수야 내리지 마. 잡아. 가. 정현아 가라. 미루지 마.
들어오는 거 봐, 들어오는 거 봐.
예, 해수 go. 예. 해. Go. 가. 1대1 정확히 자신있게. 괜찮아. 천천히. 됐다. Good. 영훈이 형, 정현이 자리 바꿔줘요. 자리 바꿔줘요.
됐어, 정현이 해봐. 와, 어, 오씨. 가자, 터치해줘, 뛰어줘, 위로. 올라가줘, 두 명 다 올라가, 두 명 올라가. 괜찮아, 동환이. 서, 서, 서.
채. 레드게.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저요? Go go.
아, 죽겠다. 재미 왜 갑자기 나갔노? 아까 졌으면 너무 맛있어 봤어.
몇 분 됐어?
지금 8분이요.
하나, 7개. 좋아! 어이! 아!
아.
된장. 좋아! 헤이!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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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아,
시간 끝나면 얘기해줄게.
왜 안 보고 있노?
방금 핸들이, 방금 핸들이요.
아, 방금 핸들인데. 까비. 아, 그래? 근데 주심도 니 쳐다보고 있는데? 서로 서로 쳐다보고 있는데?
영광아 몰고 가 비었는데.
헤이! 어이! Good.
야.
온다. 가운데 준다. 가운데 준다. 오케이.
아.
아,
오.
동혁이 한 개, 동혁이 한 개.
오. 됐다.
사이드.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세 개, 세 개, 세 개.
뒤에서 잡아라, 뒤에서.
세 개, 세 개. 빨리 넣어줘, 넣어줘. 아, 줬어야 되는데.
재민아 오는 거, 재민아 오는 거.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끝까지, 끝까지.
몇 개 남았어?
이제 2개 반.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아, 오지 마.
사인.
두 개 반, 두 개 반.
이상 끝까지.
두 먼저 들어가, 지금. 됐다, 됐다. 아. 이제 두 개 나왔어, 두 개. 두 개, 두 개.
형 빨리 나와, 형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아우.
뒤에 너 뒤에 돌아.
성아, 뒤에.
몇 분 됐어?
이제 한 개 반 남았어.
기상아 한 개 반.
재민아, 재민아.
<clears throat> 바짝 가야 돼, 바짝, 바짝. 한 개. 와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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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드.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한 개 남았다. 동아에 들어가라, 이미. 온다. 아이고, 동환아.
아우, 씨.
급하다, 마음. 마음 급해, 마음 급해. 천천히 해. 가자, 가! 오케이. 아직 마지막 있다.
30초, 30초. 다시.
어이.
아우. 20초. 15초.
나가, 나가.
핸들 아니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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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해야 돼. 반대, 반대, 승환 반대. 이거 뭐 눌러야 되더라?
정지.